자, 바쁘게 수리하느라고 중간 과정을 좀 못 찍었고요. 아, 여기가 저희가 좀 박살나고 휘청해 가지고 안에 지금 보시면 이제 소비자분이 중고배를 사셨는데 transom이 보통 이제 두께 때문에 나무를 대고 나는데 그것도 아예 없이 그냥 헐겁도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보강 작업을 여기서 하고 안쪽에서 하고, 그 다음에 엔진 높이 높이 맞춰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안에 들어가서 위아래 저희가 이제 다 결합을 했습니다. 어차피 이제 금액 대비 가성비로 수리하는 거라서 기본적인 면만 좀 잡아놓고 강도 위주로, 왜냐면 거의 뭐 엄청 얇아 가지고 여기가 좀 휘청일 정도로 돼서 굳이 두께를 올려놨는데 면 잡는다고 제가 전부 다 깔 필요는 없어서 이렇게 좀 하기로 했습니다. 뒤에 transom 수리 보고 제가 이런 식으로 작업을 좀 했습니다. 뒤에 transom 보수하고 이쪽에 이제 배수구멍 안쪽에 물이 넘쳐서 배수구멍 뚫어 드렸고요. 자, 마무리했습니다. 뭐 배수구멍 뚫을 때는 이제 보시면 너무 아래로 뚫어버리면 여기 통 쪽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적당 위치를 좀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작업 마무리.